와, 그 찰나에 지금 왔어요. 야, 와. 뭐야. 안녕하세요. 잼디입니다. 잼디가 오늘은, 오늘도 역시 비가 내리는 또 주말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우리 또 오늘도 그 본가스가 그 캠페인 좀 하려고 노지를 좀 가가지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오늘은 좀 또 손맛터를 좀 왔고요. 이 배양리 손맛 낚시터에 대해서 정보를 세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! <laughs> 배양 손맛 여기 있네. 배양 손맛 낚시터. 어우, 크네. 왜 이래 여기가. 어? <laughs>
지금 못하죠?
해놨네. 방가로 밖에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테라스를 이렇게 어우 뭐 해놨습니다. 주말에는 예약을 필히 해야 된다고 이제 방가로 지금 보여드립니다. 방가로 예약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, 보니까. 이렇게 해서 한 2명 정도. 경춘선 기차가 이렇게 이제 위에 지나가면서.
내려갈 수 있지, 다. 내려가.
와, 블루길.
블루길이구나.
아,
야, 진짜 블루길이 많네.
블루길 엄청 많네.
이 블루길을 그럼 어떻게 처치해야 되는 거야? 그러면 이거.
낚시대에서 해결해야지. 배스를 풀든지.
이 새끼들.
뽑아야지.
네.
야, 새끼들 진짜 개체수 많다잉.
어마어마하네. 근데 이거 다 잡아서 뺄 수 있는 방법 빼야지. 안 빼면 걔들 어떻게 할까? 안 먹는데? 배불러서 안 먹나 보다.
아, 이 새끼 싫어.
아, 저 위에는 지금 경춘선인가요? <laughs> 집중하는 모습 잠시만요. <laughs>
예, 예, 맞다고요. 예.
지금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얼마 없어요. 지금 과연 최경호 조사님이 과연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입질 있어. <laughs> 저것도 블루길인가 그거 아니야? 아, 그래도 수심이 깊어가지고 손맛은 좀 더 있는 거 아니야? 뺄 때?
똑같아.
또가?
갑오징어냐, 씨발.
맛있네.
내가 다 속이 생각 다 맛있어. 맛없는 데 있었어? 백화점 데서?
독수리. 양평 독수리잖아.
아, 노려다가 생각도 못했네. 얘가 갑자기 생각해가지고.
오늘 현주 애가 돌이었어, 어제.
아, 괜찮네.